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 마치 이 자리에 주님께서 지금 막 임재하시는 것 같은 그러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 권사님과 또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담임 목사님을 대신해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 목요일에 춘천 지역 목사님들과 회의가 있으셨고 식사를 같이 하셨는데 그 식사를 하신 목사님 한 분이 코로나십구에 확진을 받으셔서 같이 식사를 한 담임 목사님께서 밀접 접촉자가 되셔서 십 일 동안 자가격리를 하셔야 돼서 제가 말씀을 선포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강림절 세 번째 주일 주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랑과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에게 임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연일 확진자가 칠천 명을 넘고 있고 위중증 환자가 팔백 명을 넘는 그러한 시기에 도달했습니다. 이렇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장례식을 치른 우리 박남식 권사님은 요양병원에 계셨는데 그 간병하시는 분이 확진이 되셨고 또 그래서 어머님이 확진이 되셔서 하늘나라에 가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장례도 가서 이렇게 장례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셨습니다. 권사님께 기도해 드리는데 눈물이 같이 권사님도 계속 눈물을 흘렸습니다. 참 힘든 상황입니다. 돌아가시는 분을 뵐 수도 없고 장례를 치르는 것조차도 쉽지도 않고 우리 손재성 권사님 그곳에 예배 드리러 갔는데 다음날 발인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육군본부에서 예배를 드려줘야 되는데 또 거기서는 밖에 나가지 말라는 부대의 그러한 명령이 떨어져서 제가 위로 예배를 드리면서 같이 발인 예식까지 드리는, 아, 여태까지 그렇게 같이 겸해서 드려본 적이 없는데 코로나십구 상황이 참으로 엄중하긴 엄중한 것 같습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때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의 손을 붙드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살 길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한 치 앞을 내다볼 수도 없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것도 참 어려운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팬데믹으로 다가와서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을 경험하고 있는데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떤 다른 바이러스가 우리를 공격할지 우리는 참으로 예측할 수 없고 너무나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러한 힘들고 어려운 시대가 계속되지 않고 험난한 어두운 터널 끝에는, 우리가 터널을 들어갈 때는 깜깜하지만 그러나 터널이 끝나는 끝에는 환한 새로운 세상이 있듯이 아무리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 있다 할지라도 이 힘든 일이 언젠가는 끝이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세우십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시는데요. 그 말씀은 무엇인가 하니 남유다에 가서 선포하라는 겁니다. 이제 곧 이 나라가 멸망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솔로몬 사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갈린 것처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되었고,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고, 오늘 시대적으로 보면 이제 남유다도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그러한 제국에 의해서 풍전등화와 같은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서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선포하라는 겁니다. 이제 곧 이 나라가 망하게 되었다. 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이야기를 선포하라 그러면 참 좋을 텐데 예레미야는 눈물을 흘리면서 선포합니다. 마치 제가 자라온 고향에 찾아가서 이 고향이 곧 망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하게 된다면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힘들겠습니까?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라고 분명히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 명령에 따라서 예레미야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선포를 합니다. 이 나라가 곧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를 하게 됩니다. 이 예언을 들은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 예언을 듣고 얼마나 기분이 나빴겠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궁중에 있는 감옥에 거두어, 감옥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까? 이제는 감옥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한 사건이 전개되는데요. 그것은 예레미야와 같은 고향에 살던 사토, 사촌인 하나멜이라는 사람에게 사람이 감옥에 갇혀있는 이제 예레미야를 찾아옵니다. 예레미야에게 찾아와서 자기가 소유한 밭을 예레미야에게 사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않겠습니까? 이제 나라가 망하니까 어떻습니까? 내가 소유한 밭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소유한 재산이 아무 의미가 없기에 그것을 자기의 욕심으로 오히려 예레미야에게 팔려고 지금 왔고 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던 것입니다. 유다 나라가 전쟁으로 인하여서 망하게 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이라는 당대 최고의 나라가 예루살렘을 포기하고 있으므로 나라가 망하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나라가 망하면 땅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밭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찾아왔고 그것도 옥중에 있는 사람을 찾아와서 자기 땅을 사라고 그렇게 어처구니 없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그 밭을 사라는 것입니다. 그 밭을 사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여 내일을 알 수 없는 처지에 부동산 투기를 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마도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땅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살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망하는 나라의 땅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심으로 그 땅을 사게 됩니다. 그 말씀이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 이 나라가 망하지만 그러나 망하는 것으로 남유다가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집과 포도원과 밭을 다시 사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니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너는 사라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은 절망입니다. 깜깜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로운 비전을 선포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레미야는 내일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런 믿음의 눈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뉴스에서 이야기하는 기자들이 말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근거하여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일이 있는 사람은 오늘 아픔이 있어도 오늘 어려움이 있어도 그 모든 아픔과 어려움을 이기고 꿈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돌아가시는 부모님도 보기 어려운 상황이고 너무나 사업이 힘들고 또한 직장에서 내쫓기는 상황이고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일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생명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내 손을 잡아라. 내 손을 잡고 이 어려움을 건너가자. 아무리 힘들고 고난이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다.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라는 그러한 시처럼 산이 아무리 높으면 얼마나 높겠습니까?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그 산은 바로 하늘 아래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산을 볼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아야 하고 하나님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나라가 소망이 있고 우리가 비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도 내일을 포기하지 말고 주님과 함께 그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의 삶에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을 때 우리는 그럼 어떻게 이것을 대비해야 하겠습니까? 세 가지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왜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가 왜 주일 저녁 수요 예배, 새벽 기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제가 하는 선포하는 말씀은 똑같지만 그러나 듣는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는 말씀이고 오늘 나의 상황에 주는 말씀임을 분명히 믿으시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예언자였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비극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최고의 불행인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처해 있는 그 문제가 비극이 아니고 문제와 고통보다 더 큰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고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의 가장 큰 슬픔이요 아픔이요 비극인 것입니다.
아무리 환경이 어려워도 아무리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 환경과 문제를 이길 수 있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아모스 예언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배고픈 것은 양식이 없어서 배고픈 것이 아니고 너희가 목마른 것은 물이 없어서 목마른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기갈을 느끼게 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상황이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귀를 닫지 마십시오. 절대로 귀를 닫지 마시고 귀를 활짝 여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거기에 분명한 해결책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담대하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셨다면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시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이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가라 하면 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나쁜 말을 선포해라, 이 불행의 말을 선포해라 하면 선포하는 것입니다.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과 내 생각하고는 전혀 다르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이 좁은 뇌로 이 팬데믹의 상황을 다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상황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단 하나도 이 땅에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고 날아가는 새 한 마리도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모든 상황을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상황, 이 상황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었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있는 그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이다라는 것, 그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 나라는 무너졌습니다. 그렇다면 그 상황도 받아들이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을 다시 온전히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비록 달콤한 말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 마음을 찌르는 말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 백성에게 너무나 힘든 고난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시면 그 명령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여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을 보십시오. 욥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정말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제사드렸고 심지어 자기의 자녀들이 범죄할까봐 그 자녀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는 그러한 사람이었지만 그에게 고난이 왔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 왔습니다. 모든 재산을 잃어버렸고 또 열 명의 자녀들이 한순간에 죽어버리게 되었고 심지어는 자기 몸에 악성 종기가 생겨서 기와로 긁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고통이 왔습니다. 또한 심지어는 자기가, 아, 자기 아내가, 사랑하는 아내가 당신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십니까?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당신이 왜 이러한 고통을 받아야 합니까? 그러면서 나는 그런 하나님, 당신이 믿는 하나님 나는 믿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 하나님을 저주하면서 욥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하였습니까? 욥도 이해가 다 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 이렇게 신실하게 믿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와야 되는지 욥은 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욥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욥에게 더 큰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고 이제 욥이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 귀로만 듣는 것 같았는데 이제 하나님을 직접 보는 것 같습니다. 내가 그동안에는 교만해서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다 알 수 있을 것 같았고 하나님을 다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았고 나는 정말 세상에 죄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였지만 그렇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깨달았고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주셨다면 분명히 그 이유가 있을 것이다. 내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 가정에 힘든 일이 있다면, 나에게 질병이 왔다면 그것이 내가 잘못해서 질병이 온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뜻이 있었기 때문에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실 때 그동안 귀로 보는, 듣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을 내가 눈으로 직접 보는 것 같다라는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내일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인간이었으므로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모릅니다. 정말 이 나라가 망하는데 하나님, 제가 이 밭을 사야 될까요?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오 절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로 은으로 밭을 사라고 하고 또 증인을 세우라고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 이 성은 이제 곧 갈대아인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는데 하나님, 제가 이것을 과연 사야 되겠습니까? 라고 그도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십칠 절에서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할렐루야, 할렐루야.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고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다. 내가 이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고 이 온 세상 만물을 내가 주관하고 간섭하고 역사하기 때문에 나는 못할 일이 없다. 그러니 너는 의심하지 말고 이 밭을 가서 그냥 사기만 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분하고 함께 걸어가면 비록 그 길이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고 사는 길이고 영생하는 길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